일단 그러면은 한번 보시면은 이게 히드라거든요. 얘가 가격이 일단 보시면 원래 워스톡에서 300만 달러란 말이에요. 얘랑 같이 비교가 되는 애가 레이저야, 레이저. 얘가 진짜 2배 넘게 비싸, 레이저가. 근데 히드라가 반토막밖에 안 돼, 가격이. 둘의 차이점을 간단하게 보면은 일단 히드라는 수직 이착륙 기능이 있는데 얘는 그게 없어. 그리고 얘가 속도가 진짜 빨라, 레이저가. 그래서 왜 이게 비행기들끼리 이렇게 싸우잖아요. 꼬리 잡고 싸우는 막 그거를 이제 dogfight라고 하는데 히드라가 못 이기는 게 레이저예요, 그죠? 레이저 못 잡습니다. 물론 이 히드라 요즘에 그거 속도 glitch 돼요, 아직도? 그 넘버 패드로 하는 거? 그거 아직 되나? 그것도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고. 엄청 빠르잖아요. 그래서 원래도 빠른데 최고 속도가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이 전투기들 싸움에서는 최고 속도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개인적으로. 근데 그게 레이저가 얘보다 속도는 빨라. 근데 가격이 일단 졸라게 비싸고요. 나머지만 무장은 똑같잖아. 캐논 탑재해 있고, 그죠? 나머지 한번 보죠. 나머지 선외곽은 좀 비슷할 거고, 얘가 이제 수직 이착륙 기능이 있다고는 하지만 뭐 싸울 때 수직 이착륙을 이용하는 경우는 없어. 개조 품목 보시면은 여러분들 얘가 구입을 하게 되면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히드라 내가 샀어. 개조를 할 게 도색밖에 없어. 크롬, 클래식 뭐 이런 도색밖에 안 됩니다. 다 기본 탑재되어 있는 것들로만 해야 돼. 저는 이거를 순금, 값비싸 보이는 우리 순금으로 했어요. 예. 도금 아닙니다. 예, 순금이에요, 순금. 24K 요거를 한번 타고 나가보도록 할게요. 도색 말고는 할 게 없어요. 예, 원래 그런 걸 제공하지가 않습니다, 얘네들은. 자, 나가봅시다. 자, 여러분들 이 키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hovering이라는 게 나옵니다. 이걸 이제 전문용어로 이제 hovering이라고 하는데요. 요거를 아래쪽으로 내리게 되면은 얘를 이용해서 바람을 송출하면서 이 히드라가 이제 날아 올라가는 요런 거를 이제 보실 수가 있어요. 직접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이제 수직 이착륙 모드가 가능합니다. 이게 레이저가 안 돼. 레이저 쓰레기. 레이저는 안 돼요. 예, 얘만 됩니다. 얘만. 이게 엄청나게 유용해요. 이 수직 이착륙 모드가 얼마나 좋은지 여러분들한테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접속 가능하신 분들 조직 세션으로 한번 와보세요. 이 수직 이착륙을 이용한 오늘 또 재미난 또 UFC 게임 한번 해보죠.
UFC 게임
그렇지. 아, 졸라 패라고 때리라고. 그렇지. 와, 사람이 막 한쪽으로 기우니까. 아, 오케이. 조커 아웃. 몇 명 없어. 오케이. 아웃. 야! 뭐야, 어떻게 누가 저걸 날려보냈어? 마크님 잘 싸우네, 선장. 아이고. 어? 와, 깡패네 완전. <laughs> 아, 공인님이랑 쿠마님이랑 1대1?
이 녀석 한 대만 맞아. 안 되겠어. 두 대, 세 대.
아, 고기님 우승! 야, 자, 고기님, 우승 축하드립니다.
Okay, so you're in serious trouble and you need.
히드라가 이속 glitch가 아직 됩니다. 제가 그거를 오늘 알려드릴게요. W랑 8번 키, 그 다음에 S랑 5번 키를 1초 간격으로 누르시면은요 정말 겁나 빨라져요. 자, 근데 이거는 hovering 모드에서만 <laughs> 가능합니다. 자, 잘 보세요. 히드라 glitch입니다. 이동속도 glitch. 이게 겁나, 겁나 빠르거든. 1초 간격으로 W, 8, 그 다음에 오야! 아, 확실히 빠르네. 진짜 빠르네. 느껴지는데? 이 도시에서 하니까? 벌써 여기까지 왔어. 여기까지 왔어 벌써. 미사일 쏴보라고? 미사일이 왜 뒤로 나가? <laughs> 야, 뭐야? 이 미사일 왜 뒤로 나가요? 이거 왜 미사일 뒤로 나가? 야, 나 벌써 여기까지 왔어. 요 끝에서. 미사일이 뒤로 가는 게 아니라 지금 내가 빨라서 미사일이 지금 뒤로 가는 것처럼 보이는 거였네. 그러니까 내가 미사일이 뒤로 쏘는 게 아니라 너무 빠르니까 미사일이 뒤로 가는 것처럼 보이는 거잖아. 개웃기는데? 한 번만 더. 자, 그럼 여기서부터 한번 가볼까? 자, 완전 끝! 지금 완전 끝! 끝에서 끝까지 얼마나 걸리나? 한번 볼게요. 자, hovering 모드. 1분 걸리는데, 1분? <laughs> 공항까지 오는데 1분 걸렸어, 1분. 역까지 오는데. 막 되게 체감상 빠르다라는 느낌은 없는데 실제로 진짜 엄청 빠른 거야. 진짜 엄청 빨라요, 정말. 깜짝 놀랐네. 와. 자, 여러분들 그 조지 세션 들어오실 수 있는 분 레이저랑 한번 비교해보자. 자, 갑니다. 5, 4, 3, 2, 1, 고!
HOMEBODY 님 구독 감사합니다.
야, 차이 많이 나네. 레이저 저거 빠른 거 저거 실화냐? 어디 가세요, 레이저님? 많이 차이 나네요. 보이지도 않는데? 와, 이렇게 느려요, 얘가. hovering 모드 아닌데. 다시 와보세요. 아, 바퀴 그렇게 크게 많이 차이 안 나. 괜찮아. 자, 대충 레이저가 확실히 빠르다는 거는 알았고, 자, 그러면 hovering 모드로 glitch 쓰게 되면은 과연 어느 정도 차이가 날까? 자, 5, 4, 3, 2, 1, 자, go! 아, 이거 올라간 다음에 해야 되네, 이거는 약간. 그래도 따라잡을 것 같은데, 나는? 와, 속도 죽는다. 아, 네, 약간 높게 가야 돼. 야, 뭐냐?
안녕히 가세요. 와, 개바다. 와, 한 번 가속 붙으니까 완전 그냥 금방 따라잡네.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갖고서 레이저랑 간단하게 비교해봤는데, 사람들이 그러니까 레이저가 왜 이렇게 비싼지는 확실히 알았어. glitch가 있었으니 망정이지, 솔직히 없었으면은 무조건 얘가 상위 호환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완벽한. 다행히 근데 이제 hovering glitch가 있기 때문에 hovering glitch 활용하면은 레이저보다 빠르니까 저렴한 가격에 맛보기용으로는 구입할 만하다고 봅니다. 이게 근데 할인으로 봐야 되는 건지 45만 달러 할인해주는 게 지금 이게 실화인가? 아무튼 그래요.